아, 좋습니다. 명절이 끝난 목요일 오후 베드로님과 함께 힐링센터 에코하우스의 곰팡이 제거와 벽지 제거를 하고 있습니다. 역시 혼자 하는 것보다도 둘이 하는 것이 아, 두 배가 아니라 아, 네 배 정도의 속도로 빠릅니다. 우리 베드로님이 도와주셔가지고 오늘 어, 월요일날 한 면, 화, 수요일날 했던 예, 모든 벽면을 갖다가 거의 아, 깨끗하게 이렇게 아, 뜯어냈습니다. 이제는 우리 길건식 규조토 어, 세비 씨비엠씨 대표님만 오셔가지고 아, 이곳을 하면 되겠고, 또 내일 우리 김상환 대표님이 아, 구멍난 곳을 메꿔주시고 하면은 어느 정도 작업이 마칠 것 같습니다. 아, 역시 에, 혼자 하는 것보다도 둘의 힘이 엄청난 것을 오늘 다시 한번 어, 재확인했습니다. 또 구멍난 것은 우리 베드로님이 아니라 우리 김상환 대표님이 모든 걸 메꿔주기로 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곳이 함께 만드는 공간으로서 어, 찰리가 다 하는 것은 의미가 없고, 바로 이곳은 우리 아, 곰돌이 촌장님과 우리 어, 목공 아티스트 김기봉 천사님이 할 공간은 어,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것은 뭐 좀 하루 정도만, 좀만 두 시간 정도만 투자해서 한다면은 이쪽은 뭐 금방 잘 뜯기기 때문에 높지 않아서 어, 쉽게 될 것 같습니다. 예, 뭔가 혼자보다도 함께 한다는 것이 큰 의미가 있습니다. 자, 함께 꾸는 꿈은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했습니다. 자, 반드시 이 에코 곰팡이 현재는 하우스지만 아, 함께하는 모든 천사님과 함께 이곳이 멋진 어, 에코 힐링 하우스로 거듭날 것을 아, 한번 기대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아, 일단 베드로 너무나 수고 많습니다. 많이 힘드시죠? 팔이 아프죠? 형님, 안 아파요? 팔? 많이 힘드시죠? 네, 그죠?
이걸 뭐가 좀 힘들다고 보통 일을 해보고.
네. 아, <laughs> 역시 베드로 형님 나온 말씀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이 작업이 끝나면 바로 이제 에, 우리 힐링 에코 하우스의 이제 실외 정원을 가꿀 공간입니다. 이곳은 곰돌이 촌장님이 한 차 정도의 트럭으로 흙을 갖고 와서 어, 여기를 꾸밀 예정입니다.
그거로 이렇게 밖으로 나가게 되면은 바로 이제 이곳이, 아, 에코하우스 나오자마자 바로 생태, 에, 치유의 정원 꽃길입니다. 아, 바로 이곳이 정원으로 가꿀 공간인데 지금 돌을 놓을 수가 없습니다. 땅땅 얼었기 때문에, 에, 이곳을 전부 다 꽃잔디를 여기에 심을 예정입니다. 여기는 아치의, 에, 장미, 우리 핑크 장미를 심을 예정이고, 어, 또 이 공간, 에, 이쪽 쭉 해서, 어, 바로 여기에, 에, 꽃잔디를 심을 공간입니다. 네, 이곳에서 이제 문을 달고 여기를 갖다 이제 포토존으로, 예, 만들 예정입니다. 아이고, 고드름이 얼었네요. 자, 여기가 이제, 에, 아, 힐링 공간으로 거듭날 공간들입니다. 자, 이상은, 에, 에코하우스와 시-, 에, 생태 치유의 정원 꽃길 들어가는 입구에서 지구외발 여행자, 에, 포토테라피스트 찰리였습니다. 여러분, 아, 이천이십이 년도, 에, 봄의 희망을 기대해 보세요. 이상한 지구별 여행자 포토테라피스트 찰리였습니다. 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